가민, QCY, 갤럭시핏, 어메이즈핏 스마트워치 비교 분석 영상입니다. 5위입니다. 태양광 충전 GPS 스마트워치, 가민 인스팅트 2X. 튼튼한 디자인과 강력한 기능으로 아웃도어 활동을 스마트하게 즐겨보세요. 지금 26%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QCY 스마트워치 GT PRO, 놀라운 할인가. 가민 스마트워치 검색하다 득템 찬스. 67% 할인으로 만나는 스마트한 경험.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3위입니다. 세련된 실버 컬러의 갤럭시 핏3. 4cm 화면과 블루투스로 편리하게 건강관리를 시작하세요. 놀라운 가격으로 스마트한 라이프를 누려보세요. 2위입니다. 가민 포러너 265 스마트워치로 활기찬 러닝을 시작하세요. GPS로 정확한 운동 기록은 기본, 스타일리시한 디자인까지 갖췄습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견고한 어메이즈핏 T-REX3 스마트워치. 튼튼한 내구성과 GPS, 블루투스 기능으로 활동적인 당신에게 딱 맞아요. 가민 스마트워치 찾는다면 좋은 선택.